안녕하시귀. 오늘은 여행 가는 날이라서 예뻐야 하는 날 하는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근데 그냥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오늘 빠순이 썰을 풀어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재밌는 빠순이 썰을 풀었는데 반응이 좋았어서 오늘은 제가 십오 년간 빠순이 인생을 살면서 좀 현타오고 수치스러웠던 그런 빠순이 썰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썰은 진짜 화나고 현타가 왔던 썰이거든요. 일단 진정하고 스킨케어부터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브 어성초 패드 사용해서 마음 진정도 하면서 피부 진정도 좀 같이 해줄게요. 제가 이 아비브 어성초 패드를 지난번 영상에서부터 꾸준히 사용했거든요. 요즘 같은 계절에는 이제 속건조가 엄청 심해지잖아요. 특히 저는 진짜 아 건성이라서 속건조를 못 잡아주면 약간 피부가 아플 정도로 막 엄청 땡겨요. 그리고 각질도 올라오면서 피부 화장이 그냥 완전히 잘 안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어성초 패드가 수분부터 채워주니까 피부 화장이 엄청 잘 먹더라고요. 그러고 트러블이 올라와도 바로 즉각 진정이 된다. 바로 내 최애템 들어가는 거야 그냥. 심지어 이 패드가 이천이십오 년 올리브영 어워즈 수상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역시 좋은 거라서 그냥 사람들이 다 알아보시는 거야 그냥. 응응. 근데 사용해보면 왜 그런지 알아. 그리고 보통 패드는 아침 저녁으로 세네 장 정도 쓰잖아요 하루에. 그래서 저는 패드 고를 때 용량도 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칠십 매나 들어있어서 써도 줄 생각을 안 해. 그냥 지금 내 얼굴 크기만 해 지금. 음, 음. 아비브가 원단 맛집이라 패드랑 마스크팩이 유명한 건 저도 알고 있었는데 특히 이 패드를 보면은 이렇게 듀얼로 이중 케어가 가능한 그런 패드더라고요. 이렇게 앞면에는 와플 모양의 그런 후크면이 되어 있고 뒤에는 플레인 면이라서 상황에 맞춰서 케어하는 게 가능하다. 또 올 초에 이게 리뉴얼이 되면서 에센스 함량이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토너 패드는 패드에 물 토너를 적신 느낌이라면 얘는 진짜 찐 에센스가 약간 들어있는 느낌? 그래서 진짜 꾸준히 잘 쓰고 있다. 말하면서 팩 해줬으니까 이제 좀 닥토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피부 좋아 보이죠? 다음에 글루타치온 세럼 사용해서 스킨케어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많이 받는 질문이 피부가 어떻게 그렇게 좋냐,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냐라고 하거든요. 따로 관리를 안 하는데 도대체 왜 그런 걸까 생각해봤는데 제가 진짜 꾸준히 쓰는 이 세럼 덕분이다. 제가 세럼 종류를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이 세럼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썼었는데 이걸 쓰면은 확실히 톤업이 되고 속광이 레전드라서 화장이 잘 먹으니까 그냥 레전드로 그냥 피부가 더 좋아 보이는 거야. 사실 그렇게 피부 좋은 거 아닌데 그냥 피부 좋아 보이는 거야. <laughs> 근데 제가 세럼을 진짜 많이 쓴단 말이에요. 세럼을 막 두세 종류 쓰는데 제가 세럼 썼던 것 중에 제일 뭔가 만족하고 효과를 봤던 세럼이 이 세럼이거든요. 제가 아토피가 있던 민감한 피부라 약간 기능성 제품을 쓰면은 뭔가 저랑 잘 안 맞아. 그래서 막 피부 뒤집어지고 막 그냥 난리가 나는데 얘는 기능성 제품인데도 피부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들 글루타치온이 미백 성분에 좋다는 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좋은 거니까 이렇게 듬뿍 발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냥 절여주듯이 듬뿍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전 테스트할 시점 영상부터 지금까지 되게 꾸준히 사용하고 있거든요. 확실히 톤업된 게 보여. 세럼 덜어 쓴 손등이랑 세럼 안 바른 손등 차이가 미쳤죠? 특히 착색된 입 주변 같은 곳에는 좀 신경 쓰여서 한 번씩 이렇게 더 레이어링 해줍니다. 이렇게 세럼을 보면 캡슐 알갱이들이 들어있는데 시중에 캡슐 세럼 많잖아요. 저도 다양한 브랜드 사용해봤는데 은근히 알갱이가 잘 안 녹아서 좀 당황한 적도 많거든요. 근데 얘는 체온으로 가볍게 롤링해주면 빠르게 녹아서 피부에 쏙쏙 흡수됩니다. 세럼에 담겨있는 유효 성분이 완전 더 잘 흡수되는 느낌? 그리고 꾸준히 사용하고 나서 느낀 건데 진짜 속광이 미치셨다. 지금 보이는 이 속광이 몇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 글루타치온 성분이 피부 사이사이에 완전히 침투돼가지고 완전 하루 종일 피부가 이렇게 쫀쫀합니다. 이렇게 수분 채워주는 제품은 잘못하면 그냥 개기름 꽉 끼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게 아니라 그냥 여돌 피부 마냥 순수하게 촉촉한 수분광이 딱 올라온 거 보이죠? 이거는 그냥 쟁여놔야 돼. 어쩔 수 없어. 쟁여놔야 돼. 속광 지려 미쳤어 지금. 이제 스킨케어 다 해줬으니까 썰을 마저 풀면서 피부 화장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썰은 제가 최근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제가 코르티스 공팬을 갔을 때 일인데 이제 코르티스를 보려고 공팬에 갔었어요. 공팬이 뭐냐면 팬사인회라는 거를 공개적인 장소에서 해서 팬사인회 하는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이벤트란 말이에요. 공팬 하는 곳이 있고 그 위를 에스컬레이터 내려오면서 볼 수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그 에스컬레이터를 타면서 코르티스를 보려고 에스컬레이터 뺑이를 치려고 내가 거기 에스컬레이터 줄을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그 줄이 엄청나게 길었던 거예요. 아니 근데 피부 진짜 개잘 먹었는데? 어쨌든 거기에 엄청나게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저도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에스컬레이터를 기다리지 않는 이제 일반인 분들, 코르티스에게 관심도 없는 그런 일반인 분들이 그 줄을 지나가시려고 저한테 잠깐 비켜달라고 하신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좋은 마음으로 비켜드렸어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제가 그때 좀 무표정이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다양한 표정으로 얘기하고 막 음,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별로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냥 정색하면 좀 싸가지가 없게 생겼나 봐요. 그래서 그냥 무표정으로 그냥 이렇게 슬쩍 이렇게 비켜드렸어요. 그 줄을, 줄 사이를 지나가시도록. 그런데 갑자기 지나가시면서 저한테 야 방금 표정 봤어? 빠순이들 진짜 개표독해. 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진짜 그 소리를 듣고 갑자기 너무 현타가 오는 거예요. 나 이런 빠순이 취급을 받으면서까지 덕질을 해야 되나? 님들도 사랑하는 사람 한 명쯤은 있을 거 아니야. 난 그게 그저 아이돌일 뿐인데 내가 그런 표독하다는 발언을 일 대일 대면으로 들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서 진짜 약간 화가 났다가 나중에는 아, 여러분들한테 썰 풀어드려야지 하고 좀 웃기면서도 진짜 황당했던 그런 썰입니다. 제가 싸가지 없게 생긴 탓으로 합시다. 그 다음 썰은 좀 진짜 레전드로 인생에서 가장 수치스러웠던 썰 중에 하나인데 제가 남자친구를 사귈 때 일이거든요. 남자친구를 정식으로 사귀기 전에 남자친구가 저한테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아이돌이 있냐 이런 식으로 물어봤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약간의 좀 일코를 하고 싶은 마음에 아니? 나 아이돌 잘 모르는데? 나 연예인 잘 몰라!
이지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전 남자친구는 저의 말을 철석같이 믿은 거죠. 당신 눈앞에 있는 사람이 새오빠 컨설팅 해주고 그런 그냥 레전드 십오 년간 빠순이 인생을 산 사람이라는 것을 꿈에도 모른 채 그냥 철석같이 믿으세요. 그래서 졸지에 완전히 머글이 되어버려요. 이제 그 오빠랑 당연히 저랑 Insta 마팔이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본 게 잘생긴 아이돌을 보이면 그냥 좋아요를 누르거든요. 좋아요만 누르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근데 제가 거기다 댓글도 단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냥 댓글도 아니고 와 잘생겼다 이런 댓글도 아니고 친구랑 장난으로 와 니채 잘생겼노, 야, 니 남자친구 아님? 야, 니 오빠 여기서 춤춘다 서로 태그를 하면서 이런 댓글을 막 적어놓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 그땐 사랑이 뭔지 몰랐어요. 이제 인스타를 마팔이니까 그 오빠 알고리즘에 어떤 한 영상이 뜬 거야. 근데 이제 영상이 뜨면 댓글에 누구누구님이 뭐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런 게 뜨잖아요. 그래서 오빠가 그걸 클릭했는데 내가 있었던 거지. 응, 응. 한마디로 좆된 거지. 제가 댓글을 단 한 영상을 저한테 보낸 거예요. 그래서 그 오빠가 저한테 그 영상을 보내면서 어? 너 아이돌 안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어? 이거 뭐야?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한동안 몇 시간 동안 씹었어. 제가 댓글 보낸 영상을 저한테 공유를 하니까 그 오빠 알고리즘에 제가 댓글 단 모든 아이돌 영상들이 다 뜬 거야. 그래서 오빠가 제가 친구랑 와, 내 남자친구 여기서 춤추노. 와, 내 남자친구 아님? 막 이런 댓글을 쓴 게 다 들킨 거예요. 제가 거기서 차마 발뺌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증거가 명확하게 남아있었기 때문에 그냥 아이돌 좋아한다고 하면은 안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냥 거짓말했다라고 했었습니다. 들켰을 때 진짜 레전드로 수치스럽고 현타가 왔었다. 제 인생을 살면서 가장 수치스러웠었던 일이 아니었나. 다음은 제가 고등학생 때 있었던 일인데요. 그때 저는 좀 진짜 레전드 유사충이었어. 그냥 유사 먹는 걸 좋아했어. 근데 막 진지하게 아 누구랑 나랑 오늘 뭐 영화 봤다 이게 아니라 Insta 스토리에 남친짤을 <laughs> 올려서 유사를 먹는 게 행복의 낙이었어. Insta 스토리에 올리거나 배경화면을 남친짤로 해놓는다거나 그랬었단 말이죠. 이제 한 아이돌로 제 핸드폰 배경화면을 해놨던 거예요. 선생님이 어 이거 누구냐 이랬는데 거기다 대고 어느 그룹에 누구요 하면은 약간 못 알아들으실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막 고민하고 있었어요. 뭐라고 말해야 되지? 했는데 갑자기 옆에 있던 친구가 아 저거 진솔이 남자친구예요 라고 <laughs> 거들어 준 거예요, 저를. 그래서 졸지에 저는 남자친구가 생기게 된 거예요. 친구들이 들은 거예요. 먹을 친구들이. 그래서 저는 이제 남자친구 있는 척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Insta 스토리에 막 남친짤들을 많이 올렸어. 근데 이제 먹을 친구들은 그걸 믿어줬어요. 제가 학생이었거든요, 고등학생 때. 한 학생의 후배가 제가 올린 그 남친짤 유사 스토리에 좋아요를 누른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왜 좋아요를 왜 눌렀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 날에 학교를 가서 이제 학생회 회의가 있던 날이었어요. 회의를 하고 각자 교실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그 좋아요를 누른 친구가 저한테 슬쩍 와서 언니 땡땡땡 좋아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그 땡땡땡은 제가 Insta 스토리에 유사를 처먹었던 그 아이돌 이름이에요. 예상이 가시나요? 그 학생의 후배가 그 땡땡땡의 팬이었던 거야.
그것도 모르고 막 유사를 처먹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친구가 말을 하니까 어 땡땡땡이 누구야? 이러면서 다른 친구들도 물어보게 됐어요. 아, 어느 그룹에 누구요? 그 언니 스토리에 올라왔는데? 라고 말하면서 저는 졸지에 유사 먹은 걸 다 들키게 됐고요. 엄청나게 수치스러웠고 망신살이 있었다. 잘 넘어갔습니다. 제 친구 중에 가은이란 친구가 이제 저한테 챗지피티로 저한테 사주를 봐준 적이 있어요. 그냥 인생 전반에 망신이 깔려있대요. <laughs> 다음 썰은 제가 영통 팬싸를 했을 때 일어난 그런 현타 오는 그런 썰이었는데 약간 구 오빠를 좋아할 때쯤에 그러니까 콘서트를 다녀와서 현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약간 새 오빠를 찾자 하고 친구랑 약간 신인 남도를 물색하고 있었어요. 우리 신인 남도를 찾아보자 하고 신인 남도를 찾았어요. A랑 B라는 멤버가 있었는데 그 멤버가 제일 괜찮은 거예요. 친구랑 나무위키를 읽으면서 멤버들 하나하나씩 막 보고 있었어요. 나무위키에 막 순서대로 있잖아요. A가 나온 차례에 갑자기 어? 나 얘 내 최애할래. 너무 마음에 들어. 이러는 거예요. 아, 나도 좋아하고 싶은데 이 친구가 같순 견제를 하니까 그럼 난 B를 좋아해야겠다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무위키 차례에 이제 B 차례가 왔는데 갑자기 제 친구가 옆에서 어? 나 얘도 내 최애할래. 이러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드는 내가 제일 괜찮은 A, B를 걔가 다 선점해버린 거야. 심지어 같순 견제를 해. 어? B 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하자마자 제 친구의 표정이 싹 바뀌면서 B? 내 건데? 다른 멤버 C를 보면서 갑자기 저한테 어? C가 너랑 잘 어울린다 이러면서 C를 추천해주는 거예요. 뭔가 새 오빠를 찾고 싶기도 했고 C를 약간 좀 억, 억으로 좀 좋아했어요. 이제 친구가 아, 우리 영통 팬싸를 같이 하자 하고 둘 다 영통 팬싸 응모를 했어요. 개인 영통이 아니라 단체 영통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거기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A를 볼 생각에 너무 신이 나는 거야. 제 친구가 먼저 영통을 하고 이제 같은 스튜디오에서 저 대기를 타다가 제 차례가 됐어요. 그래서 막 A랑 얘기한 차례가 와서 제가 막 엄청 부끄러워하면서 막 깁을 엄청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영통을 끝나고 딱 친구 얼굴 봤는데 표정이 싹 변한 거야. 근데 저를 보면서 정색을 하면서 야, 너 뭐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 최애인 A, A, B한테 제가 더 깁을 받았다고 생각했나 봐요. 아니 근데 영통 팬싸면 당연히 깁을 줘야 돼요. <laughs> 그게 그 임무 영통 팬싸를 하는 이유인데 제가 그때 현타가 왔었다. 왜냐? 아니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도 맘대로 못 정하고 그렇게 친구한테 같순 견제를 받으면서 사는 이 빠순이 인생이 현타가 왔던 그런 썰입니다. 짠! 이렇게 오늘 좀 수치스럽고 현타 오는 그런 빠순이 썰을 풀면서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화장이 잘 먹었잖아요. 이렇게 요새 저의 피부 케어를 도와주는 고마운 화잘먹템 이 두 가지 지금 모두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 구미가 당기신다면 구매해보시기. 제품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삽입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시그이.